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일 화요일 최고의 날. 하나님 다 보고 계셔서 감사합니다. 시편 구십사 편. 어제는 아래와 같은 문자가 왔다. 오늘 선교사님 음성 묵상을 들으며 너무 큰 깨달음으로 멈춤이 되었습니다. 선교사님께서 선교사님을 위해 중보해주는 분들을 위해 울컥하시고 그분들을 축복하며 나의 기도를 하는 중에 그들의 기도도 응답되기를 간절히 기도하신다는 말씀에 그랬군요, 주님. 제가 잘한 줄 알았는데 제가 요즘 나름 참 열심히 주를 찾고 구하고 힘을 써서 칭찬해 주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우리 선교사님의 중보기도였군요. 그랬군요. 충분히 그랬으리라 여겨지는 건 우리 선교사님은 늘 하나님 아버지의 뜻 가운데, 아버지의 마음 가운데, 주의 말씀과 사랑 가운데 머무시며 살아내셨고 살아가고 있기에 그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하신 줄 믿습니다. 내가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하는 줄 알았는데 오히려 선교사님이 나를 기도해주는 시간이었군요. 정말 얼마나 감사하고 감격인지, 왜 이렇게 은혜지? 왜 이렇게 잘해주시지? 어쩜 이렇게 응답이 되지? 놀라고 있었는데 이거였군요. 주님이셨군요. 선교사님의 기도. 주님 오늘 또 배웁니다. 나의 행함이 아닌 주의 행함이심을. 이 문자를 받고 함께 떠오른 이야기가 있었다. 어느 유명한 목사님의 이야기다. 영국의 아주 유명한 목사님인 것으로 기억하는데 내가 그 이름은 잊었다. 부흥 강사로도 유명한 분이었는데 당신은 스스로 설교를 잘하는 설교자라고 생각했다고 한다. 그런데 자기가 설교할 때마다 맨 앞자리에서 몸을 앞으로 왔다 뒤로 갔다 기도하는 나이 많은 여인이 있었다고 한다. 어느 날 그 목사님이 꿈을 꾸었는데 하나님이 목사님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고 한다. 너는 너가 잘나서 설교를 잘한다고 생각했겠지만 너가 설교를 할 때마다 너를 도와달라고 간청하면서 기도한 저 나이 많은 여인의 기도를 내가 들어서 응답한 것이란다. 그 꿈을 꾼 이후부터 그 목사님은 설교할 때마다 누군가 자기를 위해 기도한 그 기도를 하나님이 들어주셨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고 한다. 어제 위에 문자를 보내주신 분의 고백은 나와 동일하다. 나도 내가 때로는 내가 주님을 위해 열심히 사는 것 같고 남들 짓는 고범죄 그런 것이랑 상관없이 사는 것 같은데 제정신을 차리면 항상 아, 누군가 내가 열심히 그리스도인의 리더로서 잘 살으라고 기도하고 있구나를 알게 된다는 것. 우리 공로 아무것도 없다. 실로 그러하다. 그 누군가 나를 위해 기도함이 아니라면 이십사 시간 주무시지도 않고 나를 위해 중보 기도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 덕분인 것을 우리 모두 오직 주께 영광을. 시편 구십사 장 구 절. 귀를 지으신 이가 듣지 아니하시랴. 눈을 만드신 이가 보지 아니하시랴. Does he who implanted the ear not hear? Does he who formed the eye not see? 이 성경 구절은 하나님이 악인들에게 복수를 해주신다는 말씀으로 이어지는 말씀이다. 모든 것을 보고 계시는 하나님에 대한 것인데 모든 사람이 다 원수를 갖고 있는 것은 아니다. 모든 사람이 다 억울한 것도 아니다. 평탄한 삶을 사는 사람도 있다. 그러나 악인의 삶도 하나님은 모두 보고 계시고 의인의 삶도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신다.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면서 무엇을 왜 행하는지 역시 다 알고 계신다. 요즘 나는 내 기도방을 하나 만들고 있다. 교회까지 올라가지 않고 우리 집 안에 아예 지성소 하나를 만들고 있다. 벽에는 십자가를 달았다. 새벽에 이곳에서 기도를 한다. 내가 허리가 안 좋은지라 교회 성전에서 기도할 때 사실 많이 불편하다. 옆에 기도하는 사람들도 있, 있는지라 방해가 되면 안 되니. 그런데 새로 만든 기도방에는 앉을 수도 있고 서 있을 수도 있고 무릎을, 무릎도 꿇을 수 있고 주님 말씀하시면 막바로 공책에 적을 수 있게 책상과 노트와 펜도 다 함께 있고 핸드폰에 새벽 기도 때 듣는 찬송가를 틀어놓고 기도하면서 펑펑 울 수 있고 울면 바로 티슈 박스도 앞에 있고 흐흐흐 기도하는 시간이 더더욱 행복한 시간이 되었다. 어제는 기도방에 맞는 지성소 색깔 비슷한 커튼을 사러, 사려고 커튼집에 갔다. 요즘 기술학교에도 커튼이 한두 개 필요한 게 아닌데 조금 더 멋있게 하려면 커튼이 딱 두 개가 더 필요한데 흐흐. 내 기도방 커튼 사면서 기술학교에 필요한 거 더 샀다. 보통 이러면 공적인 것은 공적인 것, 기술학교에 사용한 영수증과 거기에 대한 기록을 따로 하는데 그냥 다 내 개인 돈으로 샀다. 나는 이런 적이 꽤 된다. 남들도 다 나처럼 이러죠? 흐흐. 그런데도 나는 이 일을 쓰담쓰담 여긴다. 주님이 때로는 웃으실 것 같다고 나는 생각한다. 주님, 주님 거 내가 오늘 사드리는 거예요. 아시죠? 제가 쏜다니까요. 내게 있는 것 중 주님의 것이 아닌 것이 어디 있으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주님 거 손해나면 안 되니까 계산은 혹시 잘못되면 내가 손해보는 것으로 해주세요. 이렇게도 이야기해드린다. 나는 주님을 웃음 짓게 만든 상을 받을 것 같다. 흐흐흐. 오천 원 후원 계좌에 좀 헌금이 덜 들어오는 날이면 내가 빈칸을 많이 채운다. 흐흐흐. 내 개인 웹에 들어가면 헌금 들어온 것 내 손글씨로 쓴 거 모두 인증샷처럼 올리는데 내 이름 되게 많을 거다. 으흐흐. 내 이름, 남편 이름, 딸 수진이 이름, 사위 이름, 빈칸에 내가 이렇게 이름들을 적는다. 즉슨 내가 그 사람들 이름으로 헌금했다는 것이다. 흐흐흐. 천국 올라가면 성경헌금 제일 많이 그리고 자주 낸 사람 이름이 내 이름일 수 있다. 흐흐흐. 나는 이런 거 하면서 행복해한다.
이러한 나를 주님이 백 퍼센트 다 안다는 것이다. 내가 무엇으로 행복해하고 내가 왜 사역에, 쓰, 사역에 쓰이는 것도 내 개인 돈으로 쏘고 흐흐흐 이러는지 주님이 내 마음을 모두 아신다는 것이다. 그래서 나는 행복하다. 흐흐흐. God sees. 하나님은 보고 계시고 God knows. 하나님은 알고 계시고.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귀를 지으신 이가 듣지 아니하시랴. 눈을 만드신 이가 보지 아니하시랴. 이 말씀이 두려움으로 마음에 와 닿지 않아서 감사합니다. 주님이 보시는 순간순간마다 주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 힘쓸 수 있었음이 은혜입니다. 그러나, 그러니 제가 남들 모르게 한 선행을 주님이 보셨을 것입니다. 주님이 기뻐하지 않을 일들을 주님 보신 거 있으시면 제가 회개했으니 주님 몽땅 잊어버려 주셔서 감사합니다. 흐흐흐. 주님, 저는 주님이 좋습니다. 항상 좋습니다. 그래서 늘 감사합니다. 오늘은 두란노 사모학교 강의를 온라인으로 녹화해야 됩니다. 사십 분짜리 강의를 아홉 번 해야 합니다. 아홉 번 모든 강의를 오늘 다 할 수는 없겠지만 하는 데까지 강의 잘하고 나중에 강의 듣는 모든 분들 다 은혜 받으라고 누군가 기도하겠죠, 주님? 그분들 다 상 주세요. 미국 가기 전까지 모든 온라인 강의를 다 해두고 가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출석 부르고 있을 때 대답 다 하고 계시죠? 어떤 분은 아멘이라고 하신다는데 그것도 좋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그러면은 하나님이 직접 부르는 것 같아서 아멘이라고 하신다는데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그것도 좋고 네도 좋은 것 같고. 사랑하는 그대여, 하나님께서 그대의 억울한 것도 보고 계시고 그대가 잘하고 있는 것도 보고 계시고 그대가 정직한 것도 보고 계시고 이 모든 것, 이 성경 말씀에 이번 오늘 그 시편 구십사 편 말씀에는 하나님이 복수해 주신다 그랬는데 복수, 복수라는 그 개념, 우리가 억울한 것이 있기 때문에 복수를 생각하게 되는 거겠죠. 근데 그 복수를 누가 해주신다? 하나님 해주신다. 내가 직접 하지 않고 하나님이 해줄 수, 해주시라고 하나님께 해달라고 기도로 올리는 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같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보셨으니까, 들으셨으니까 왜 신원해주지 아니하시겠습니까? God will, God will. 하나님께서 해주실 것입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 또 성경 말씀 그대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염려하고 기도를 같이 하면 안 됩니다. 염려하지 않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어, 미국 말로는 do not be anxious about anything. Do not be anxious about anything. But in everything. 그러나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기도와 간구로. 그러하실 그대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억만 번 더 들어도 기분이 좋은 말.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 오늘 잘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사랑하는 그대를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그대 축복합니다. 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